안녕하세요. 파인언니입니다. 저는 지금 포르투갈 패키지 여행 중이고요. 이제 여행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내일이면 마지막 날이에요. 지금 이곳은 마르바오이고요. 대부분 패키지 관광은 이곳을 관광만 하고 잠은 다른 곳에 가서 자요. 그런데 우리는 이곳에서 숙박을 했습니다.
아, 여기가 아니에요? 옥상으로 일출을 보러 가요. 해가 조금 떴어요.
덕분에 어젯밤에 아름다운 일몰도 볼 수 있었고요.
아, 여기 이렇게 의자도 있구나.
아침에는 너무너무 아름다운 일출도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일출을 보면서 아침을 먹을 수 있어서 무엇보다도 이곳이 너무 많이 기억에 남아요.
해는 저쪽에서 뜨는데, 자기야?
저희가 묵었던 숙소 중에서 유일하게 사성 호텔이어서 호텔 컨디션은 그렇게 좋지 않았지만 아름다운 일출을 보면서 조식을 먹었던 기억이 너무 좋게 남아 있습니다. 특히 난방이 시끄럽기만 하고 따뜻하지 않았거든요. 그래도 저희는 전기요를 챙겨가서 따뜻하게 잘 수 있었고요. 어제 너무 피곤해서 한 번도 안 깨고 상당히 잘 잤어요. 대부분 같이 오신 분들이 전기요를 챙겨오지 않으셨대요. 다른 분들은 춥고 시끄러워서 잠을 잘 못 주무셨다고 합니다. 12월에 여행 다니실 때는 전기요는 필수예요. 토스터기와 커피 머신이 저 고가구 안에 저렇게 들어 있었어요. 그것도 조금 신기했고요. 사성 호텔이라서 이전 호텔 조식에 비해서는 약간 부실했지만 눈으로 저 아름다운 풍경만 봐도 아침을 먹은 것과 진배 없습니다. 저는 무척 만족했어요. 대부분 패키지는 네모 상자 같은 호텔에서 오전에 꽉 막힌 상자각 안에서 벽을 보면서 조식을 먹는데 이렇게 일출을 보면서 식사를 할 수 있으니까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기분 좋은 발걸음으로 버스를 타러 가요. 마지막으로 카메라에 한 번 더 담아보고 다음 코스로 이동합니다. 가다가 휴게소에 들렸어요. 동유럽이나 이탈리아에 비해서 매우 깨끗하고 한적하고 사람들도 친절합니다. 선물로 가져갈 만한 것들도 많이 팔아요.
아, 뭐예요? 어, 코르크네?
코르크 자체가
어, 진짜?
오, 코르크 안에 초콜릿인가 봐.
이게 코르크야?
그런 것 같아요. 밀크 밀크바, 밀크 초콜릿?
얼마야, 자기야? 가격 얼마 써 있어?
몰라?
<laughs> 얼마래요? 가격표는 어디 있어요?
가는 휴게소마다 저 수제 푸딩이 있는데 가격도 3유로면 4,500원 정도인데 용량에 비하면 정말 저렴한 것 같아요. 너무 사고 싶었는데 배가 불러서 너무 아쉽습니다.
3유로인데?
그러니까 두 개 사니까.
그럼 6유로지 5유로가 아니라 엄청 비싸네.
어. 3유로면 얼마야, 이게?
4,500원.
휴게소에 들를 때마다 에스프레소와 카푸치노를 마셔서 요번에는 좀 다른 걸 마셔보고자 이걸로 골랐는데 이런 가공 커피보다 그냥 원두 커피가 훨씬 싸요.
하나만 따자. 어떻게 이걸 두 개를 다 먹어. 맛있을 것 같아.
아니, 하나도 맛없어.
맛있는데?
그래?
맛있는데 나는? 이게 달지 않아서 그래. 자기 입에.
아, 그러네.
우리나라 거에 비해서 안 달아요. 그래서 훨씬 맛있어. 근데 우리 남편은 달지 않으니까 맛이 없대요. 맛있어. 맛있어. 이 카라멜 마끼아또는 말 그대로 좀 달 거야. 호텔 들어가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자. 맛있다. 자판기 에스프레소도 있어.
이번엔 자판기 커피를 먹을 거예요.
그거 누르고.
제가 이탈리아 갔을 때 놀랐던 게요. 자판기에서 에스프레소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보다 너무 맛있더라고요. 여기서도 에스프레소를 먹어보고자 했는데 아까 방금 커피를 하나 마셨잖아요.
실패.
저는 배가 불러서 남편이 먹고 싶은 카푸치노로 골랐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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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전. 잔돈! 잔돈 안 나와. <laughs> 났다.
콜라.
맛있대요. 이건 달어. 근데 맛은 있어.
이탈리아 자판기와 다르게 여기 커피는 설탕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바람이 없으면 엄청 더운 날씨다. 해는 뜨겁고 바람은 불고, 그렇잖아. 날씨가 요동치는 데가 많네.
알부페이라에 들어왔고요. 이곳에서 진짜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오,
여기서 관광을 하고 점심 먹고 호텔로 들어갔는데 저희를 호텔에 너무 늦게 넣어준 거예요. 그런데 저희가 묵은 숙소가 정말 좋은 곳이어서 호텔 내부에서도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정말 많은 리조트였거든요.
방송?
그 호텔에 있는 것들을 다 즐기질 못했던 거죠. 점심을 12시에 일찍 먹고 2시쯤에 리조트에 들어갔어야 맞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5시에 호텔에 들어가서 1시간 반 정도 쉬고 저녁 먹고 잠만 자다 나온 꼴이 돼버린 거예요. 호텔 내부에서 아무것도 즐기지 못했어요. 호텔 내부에만 식당이 7개나 되는 리조트였고요. 오히려 점심을 호텔에서 먹고 저녁도 호텔에서 먹는 게 맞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들어요. 사람들이 전부 다 화가 났어요. 대체적으로 만족을 하고 있었다가 마지막에 아쉬움의 폭탄을 쏟아 부어버렸어요. 아, 정말 속상합니다. 지금 생각해도 너무너무 속상해요. 점심은 이탈리안 음식이었고요. 맛있었어요. 술도 좋고 음료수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사람들 모두 다 즐겁긴 했으나 마지막 호텔에서 여유롭게 즐기지 못한 것 때문에 모두가 다 좀 속상하고 화가 났습니다. 이탈리안 음식은 세계 어디를 가도 맛이 다 비슷하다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이탈리아 음식이 대중화에 성공한 거잖아요. 음식은 전부 맛있었어요. 특히 라자냐 너무 맛있었습니다. 저희 일행 중에서요, 제가 라자냐를 제일 많이 먹었어요.
나는 너무 맛있어.
그래?
난 너무 맛있어. 저는 맛있어요. 아니, 우리 호텔 안에 그 안에 레스토랑만 몇 개가 있죠.
아, 아, 오늘 가는 호텔? 어.
지금 제가 하는 얘기는 이곳 음식도 맛있지만 우리가 가는 호텔 안에도 식당이 여러 개가 있어서 호텔에 가서 음식을 먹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제가 한 거예요. 한국에서 출발 전에 저희가 묵는 숙소에 대해서 제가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고 왔어요. 그래서 왜 호텔에서 점심을 안 먹고 여기서 점심을 먹을까 약간 저는 아쉬웠어요. 좋은 호텔인데 너무 저희를 늦게 데려다 주고 있다는 거를 저는 사실 미리 인지하고 있었어요. 이곳이 포르투갈 내에서도 유명한 휴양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여행들 오신대요. 우리나라로 치면 부산이나 속초 같은 데가 아닐까
가봐.
아, 저들 더 웃겨.
생각합니다.
나봐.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좋아해?
Let's get out here. <laughs> Oh, look, come on, come on. Hey, I'm famous! On TikTok, yeah?
Follow us on TikTok! Yeah!
너무 재미난 가족을 만났습니다. 틱톡에 올려달라 그랬는데 제가 틱톡을 안 써서 틱톡에 올리지 못했어요. 유튜브에라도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벌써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하늘은 매우 아름답고 바다도 매우 아름답긴 했습니다. 도대체 여기서 왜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 그룹이 되게 큰 그룹이야, 자기야.
호텔에 드디어 도착했는데 시간은 오후 5시쯤이었어요. 사람들이 다 화가 났고요. 속상했습니다. 제가 호텔은 따로 올려드릴 거예요. 1시간 반 정도 쉬고 바로 저녁을 먹었습니다. 저녁은 아랍 음식이었는데요. 너무 맛있었어요.
만찬이다.
제가 약간 아랍 음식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두바이에 갔을 때 음식이 되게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제 입에는 무척 잘 맞았습니다. 이 식당에 술이 무제한이에요. 먹고 싶은 만큼 마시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술을 많이 마신 것 같습니다. 여기 패키지에 같이 오신 분들 중에는 제 나이가 가장 어렸던 것 같고요. 여기 오신 부부들이 모두 다 하시는 말씀이요. 이집트가 그렇게 좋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집트도 열심히 행군을 한 후에 마지막에 이렇게 고급 호텔에 되게 일찍 넣어준대요. 거의 1시, 2시쯤에 들어갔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호텔도 우리가 적어도 2시 이전에 들어왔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리고 그 어르신들이 전부 다 저희한테 이집트를 한번 꼭 가봐라 라고 추천해 주셨어요. 모든 음식이 짜지 않고 맛있었고요. 양도 넉넉하게 많이 나옵니다. 특히 요 감자 정말 맛있었고요. 술도 무제한이라 <laughs> 너무 좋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선 튀김을 되게 좋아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좋은 생선은 전부 다 회쳐 먹잖아요. 그런데 해외에 가면 좋은 생선도 튀겨 먹더라고요. 그래서 해외여행 가서 먹은 그 생선 튀김이 생각나서 한국에 와서 사 먹으면 그 맛이 나질 않아요. 한국에서 튀김에 쓰는 생선은 그렇게 좋은 생선이 아니에요. 그래서 좀 고기도 얇고 씹히는 맛도 없고 좀 해외에서 먹었던 그 맛이 안 나더라고요.
이게 다 맛있어.
다 맛있어?
이런 향신료를 알면 사가겠어. 얘 너무 맛있다. 요거가 향신료가 맛있어요.
요거 먹어봐.
아, 이게 향신료야?
아니, 그러니까 감자인데 감자에 묻혀진 향신료가 되게 맛있어.
이곳은 후식의 인심도 넉넉합니다.
여기 뭐? 이게 뭐라고?
과일이 남았대.
후식 케이크 너무 맛있었고요. 저 다 먹었어요.
아, 이게 과일이고.
그리고 이 케이크를 먹고 난 후에도 과일까지 푸짐하게 나옵니다.
아니, 이거 너무 맛있어. 항상 이 케이크를 다 먹는 것 같아, 나는.
아우.
여태까지 먹은 색깔 중에 제일 색깔이 에스프레소처럼 생겼어.
7일차 포르투갈 패키지 여행이 지나갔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마지막이에요. 내일 밤 비행기인데 조금 아쉬움은 남습니다. 이상은 파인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